제가 올해 일월 말에 퇴사를 했고 이제 이월 말에 퇴직금이 들어왔는데요. 들어온 퇴직금하고 그동안 벌어놓았던 돈으로 본격적으로 삼월부터 재테크를 하기 시작을 했어요. 물론 그 전에도 투자를 하기는 했는데 아무래도 신경을 좀 많이 써서 하지는 못했었고요. 삼월부터는 이제 제가 그동안 쌓아왔던 지식과 경험을 활용해서 제 돈을 불리는 데 많은 집중을 하면서 재테크를 했었습니다. 그 결과 저는요, 지난 삼월부터 칠월까지 이처럼 월평균 오백오십만 원 정도의 수익을 달성을 했습니다. 총 한 이천칠백오십오만 원 정도의 수익을 달성을 했고요. 제가 이러한 수익을 달성하기 위해서 투자한 자산은 바로 채권하고 금이었습니다. 채권하고 금에 투자를 할 때 자본차익을 먹는 상품에도 투자를 했고요. 월배당 상품에도 투자를 했거든요. 자, 제가 주식으로 재테크를 하지 않았던 이유는 가격이 좀 비싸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주식으로 재테크를 하지 않았었고, 채권하고 금은 금리 인하 시기에 적정한 투자처로 생각이 됐기 때문에 그 두 상품을 활용을 해서 재테크를 했었어요. 저는 여러분들도요, 공부를 통해서 이러한 재테크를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. 왜냐하면 투자를 하면서 제일 하지 말아야 될 게요, 이 경제 상황과 반대로 가는 투자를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. 첫 번째로 경제 메커니즘을 알고 투자를 해야 돈을 벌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, 여러분 혹시 앙드레 코스톨라니의 달걀 모델 한번 이야기 들어보셨나요? 앙드레 코스톨라니는 달걀 이론으로 꽤 유명한데요. 자, 여기 이렇게 달걀을 하나 그려놓고요. 이 윗부분을 금리 고점이라고 보고 아랫 지점을 금리 저점으로 본 다음에 이렇게 삼 등분을 했어요. 이렇게 삼 등분을 해서 금리가 고점에서 저점으로 떨어질 때, 또 저점에서 고점으로 올라갈 때 각각 다른 투자 전략을 제안을 했습니다. 제가 볼 때는요, 우리가 투자를 할 때 이 달걀 만 투자를 해도 최소한 손해는 안 볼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런데 우리가 손해를 왜 보냐? 이 달걀 이론을 눈으로 보면서도 이대로 투자를 못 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처럼 경제 메커니즘을 알고 투자를 해야지 잃지 않는 투자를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또 우리가 돈을 벌려면요, 변동성이 큰 자산에 투자를 해야 돼요. 변동성이 크지 않은 자산, 예금 같은 거는 금리가 낮잖아요. 그러니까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가져갈 수가 없는 거예요. 변동성이 적은 자산에 투자를 하면 일억 맡기면 한 달에 삼십만 원밖에 못 받는 거예요. 월배당 이티에프를 잘 찾아서 투자를 하면은 일억에 백만 원 정도 나오는 상품을 잘 고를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돈을 벌기 위해서는 두 번째로 변동성이 큰 자산에 투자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자, 그리고 세 번째는 변동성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출렁거리거든요. 출렁거리는 구간에 우리가 들어가서 바로 수익이 나는 경우는 드물어요. 마이너스 구간을 지날 수밖에 없거든요. 그래서 이 마이너스 구간을 견딜 줄 아셔야지 돈을 벌 수가 있는 겁니다.
즉 평가 손실인 구간을 지나가거든요. 그래서 그 구간을 견뎌야 되는데 이 구간을 어떻게 견디냐, 이게 왜 떨어지는지 이유를 알아야 또 견디실 수가 있어요. 투자를 해서 돈을 벌려면요, 반드시 공부를 해야 되고요. 공부를 하면 꼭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강의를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. 총 세 개의 강의를 준비를 해보려고 하는데 지금 이제 준비가 막 된 강의가 월배당 이티에프와 관련된 강의가 준비가 됐거든요. 그래서 우리 월배당 이티에프에 투자를 하시려는 분들 아니면 투자를 이미 하신 분들이 계신다면요, 이 강의를 꼭 한번 들어보시고 어떤 월배당 이티에프를 선택할지도 한번 고민을 해보시고, 아, 내가 들어가 있는 월배당 이티에프가 지금 왜 마이너스인지, 앞으로 더 둬도 되는지에 대해서 스스로 판단을 할 수 있게끔 실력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강의를 꼭 한번 들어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. 또 제가 재테크를 채권하고 금으로만 해서 월 오백오십만 원씩 오 개월 동안 수익을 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. 그러면 채권하고 금만 가지고 투자를 하면 조금 더 주식보다 편안한 투자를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채권 투자, 금 투자 관련해서도 강의를 조만간 마련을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먼저 월배당 이티에프와 관련된 강의를 고정 댓글을 통해서 한번 수강을 해보시고요. 조금만 기다리시면 제가 채권 강의와 금 투자 강의도 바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